자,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은 이 로그의 우리가 부등식의 로그 문제고 로그 부등식에 관한 문제인데, 첫 번째로는 뭐다? 이거 진수조건 만족해야 되겠고, 앞에 것 마이너스 뒤에 거를 하니까 이 값이 양수라. 그럼 앞에 것이 크다 이 말이죠. 저 식을 부등식을 풀면은 그 n의 값이 자연수 n의 개수가 열두 개 되어라. 요렇게 우리가 되겠네요. 그럼 맨 먼저는 우리가 뭔데 진수 조건을 따져야 되겠죠. 그러면 요 값, 요 값에다가 요 값을 우리가 빼서 이 값이 양수 된다 이 말은 부등식이 루트에다가 마이너스 n제곱 십 엔 플러스 우리가 칠십오, 이 값이 로그에다가 사, 자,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 요 부등식을 풀어라 이 말이네요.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값이 우리가 열두 개. 첫 번째는 뭔데? 진수 조건부터 우리가 따져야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진수 조건을 우리가 따집니다. 마이너스 우리가 n제곱이야. 칠십오, 아니죠. 자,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우리가 십 엔, 칠십오. 자, 봅니다. 이 값이 우리가 영보다 커야 돼. 이건 우리가 간단하잖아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지 n제곱 마이너스 십 엔이야 마이너스 칠십오. 영보다 작지. 인수분해가 딱 되네요. 그래. n, n 뭔데 오에다가 십오 마이너스네. n 플러스 우리가 오야. n 마이너스 십오야. n의 값은 우리가 얼마다? 마이너스 오와 십오 사이인데 이 진수 조건이 n이 자연수잖아요. 자연수야. 그래서 요거를 풀면은 n의 값은 영과 십오 사이 이거 만족하고요. 자, 이게 진수 조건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진수 조건이 <clears throat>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야. 이 값이 우리가 양이야. 그러면은 케이엔은 칠십오보다 작잖아요. n의 값은 케이분의 칠십오가 되겠네. 당연히 양수지. 그 다음에 요 부등식을 요래 풉니다. 요 푸니까 임마의 n의 값은 영과 K분의 우리가 칠십오야. 여기 이 번이지. 자, 이게 뭐 진수 조건은 요거는 구체적으로 나왔고, 요렇게 생긴 부등식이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요 부등식을 우리가 만족하라면서요. 한번 써볼까? 어떻게? 로그에다가 이거 밑수가 이고요. 마이너스 우리가 n제곱 십 엔 플러스 칠십오야. 자, 그리고 로그에다가 사가 있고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지. 밑수 두 개 다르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요 값은 우리가 전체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이분의 일 제곱은 이분의 앞으로 떨어졌어. 이는 식이 간단한 겁니다. 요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n제곱이지. 십 엔이지. 칠십오야. 요 값은 뭔데? 이거 이의 제곱이잖아요. 역수가 나가지. 어떻게? 이분의 일이 로그 이에다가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 이런 식으로 했네. 이분의 일 날립니다. 로그 우리가 뭔데? 날리지. 그럼 요것을 우리가 푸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 엔 칠십오야. 이 칠십오 마이너스 케이엔이 되겠네. 그럼 두 놈 또 없어지냐? 또 넘어가지. n제곱 k 플러스 십에다가 k 플러스 십에다가 우리가 n. 이 값이 영보다 더 작아. 자, 그러면은 요 부등식이 우리가 뭔데? 간단하잖아. 그러면 n의 값은 영과 k 플러스 십 사이야. 요렇게 생긴 것이 우리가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일 번과 이 번, 삼 번의 우리가 교집합이 몇 개냐? 열두 개. 일 번. 요 교집합을 하면은 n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된다 그랬어요. 열두 개. 그러면 요거는 구체적으로 정해졌으니까 가만히 놔두고요. 요 값을 놔보세요. 영과 k분의 칠십오. 그 요 값이 이, 여기가 열두 개가 되려고 하면은 요 k분의 칠십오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자, 이래 보세요. 자, 이 번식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영, 임마가 n이 나오고 k분의 칠십오야. 자, 여기 이 번이죠. 자, 요렇게 됐다, 요래. 요 안에 n이 열두 개가 되려고 하면은 잘 봐.
이게 십이고요. 요 앞쪽으로 이렇게 있겠죠. 이 값이 십삼이야. 그러면 K분의 칠십오는 요 사이에 들어있으면 됩니다. 어떻게? K분의 칠십오 요렇게 됐지. 요거보다 더 작으세요. 자, 요쪽에가 우리가 뭔데? 열두 개야. 요 식을 만족하는 K가 일 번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됐고요. 삼 번을 만족하면 됩니다. 다시 요 식을 만족하는 K가 삼 번을 만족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적어보면은 이 값은 십이가 되면 안 되지. 십삼이 되어도 괜찮지. 요게 등호가 빠졌으니까. 그래서 K분의 칠십오는 십이보다는 크고 십삼보다는 우리가 작거나 같지. 계산해볼까? 역수 취하죠. 역수. 역수 취하면은 뭔데? 칠십오분의 K는 십이분의 일이야. 이마는 십삼분의 우리가 일이지. K 칠십오를 곱하니까 어떻게? 십삼분의 칠십오가 나오죠. 요 동화 갖다 붙이고 K의 값은 십이분의 우리가 칠십오야. 그러면 자, 여기서 육을 곱하면 우리가 칠십이잖아. 그럼 이거 육보다 더 크겠네. 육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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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되겠고, 요 값은 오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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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이 K가 자연수 K라면서요. 오케이. K는 값이 육이 됩니다. 육. 자, 육이 되면은 일 번은 우리 일, 일, 이, 삼을 다 적어볼까? 자, 일 번은 영에서 n의 값이 우리가 십오고, 이 번은 영에서 n의 값이 이게 우리가 얼마다? 육이 되면은 이 십삼 점 얼마 얼마 이래 되는 거 아닙니까? 십, 십이 점 얼마, 십삼 점 얼마 이래 되겠네? 그럼 열두 개가 나오네요. 그 삼 번식에서 우리가 되면은 n의 값이 우리가 육이야. 자, 육이 되면은 자, 제로가 되고 n의 값은 십육이야. 그럼 일, 이, 삼 번 공통적으로 다 맞으면 열두 개가 맞네. 열두 개가. 요, 여기 맞잖아요. 그러면 n, k 거로 우리가 뭔데? 육이 되면은 이거는 답이 됩니다. 답이 하나 나왔어. 그런데 여기 나오는 여기에서 우리가 또 열두 개. 그러면 요 값이 잘 봅니다. 그러면 삼 번식에서 우리가 또 우리가 따져보면은 자, n의 값이 k 플러스 우리가 십이야. k 플러스 십, 이 자체가 십이와 십삼 사이에 들어가면 됩니다. 어떻게? 또 우리가 수, 수직선으로 천천히 적어볼까? 이마가 십이잖아요. 엄마가 십삼이야.
K 플러스 십이 여기에 들어가면 됩니다. 요거보다 작으세요. 그럼 요 앞쪽에는 열두 개가 딱 떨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K 플러스 십은 십삼은 되어도 괜찮습니다. 십이가 되면은 안 됩니다. 십을 뺍니다. K 값은 삼이야. 자, K 정수라면서요. 그래서 K는 값이 우리가 삼 됩니다. K가 삼이 되면은 당연히 다시 한번 더 적어볼까? 일 번식은 원래 우리가 정해져 있잖아요. 어떻게? 영에서 십오 사이. N은 십오이고. 자, 이 번식에서 K가 십오야. K가 십오면 요 값이 우리가 얼마고? 어, 이십오네. 자, 영에서 N의 값은 우리가 이십오야. 삼 번식에서 우리가 뭐가 된다? K가 우리가 삼이 되지. 삼. 자, K가 삼이 되면은 뭔데? 영에서 N의 값은 우리가 십삼이야. 됐습니까? 십삼보다도 우리가 작아야 돼요. 요거는 우리가 뭐, 어, 십이네, 십이. 십이 점 얼마네. 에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뭔데? 요 부등식 세 개를 다 만족하는 n의 값은 열두 개가 맞죠. 열두 개. 그래서 k equal 우리가 뭐 된다? 삼도 우리가 답이 됩니다. 아, 요 계산 그 뭐고 십삼 점 얼마이고 십이 점 얼마입니다. 요거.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뭔데? K가 될 수 있는 것은 육과 삼입니다. 그래서 K의 우리가 합을 구하라. 그러니까 삼 더하기 육이 돼가지고 이만 값이 구야. 자, 그런데 이 값을 자, 일 번은 놔두고요. 이 번과 삼 번을 가지고 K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쭉 우리가 대입을 시켜가지고 삼, 그 K가 삼과 육을 뽑아내면 되기는 됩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이 값이 열두 개가 되었을 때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K가 요 부등식을 만족하면 된다. 요런 식으로 풀어도 우리가 무방합니다. 됐습니까? 자, 오케이.